브이알엠엘이라는 게 브이알의 markup language다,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 거고요. World Wide Web Conference 더블유쓰리씨하고 같이 맞물려서 구십사 년 시월에 브이알엠엘도 일 점 영이 처음 나왔고, 쓰리디를 월드 와이드 웹에다 보여주겠다, 이렇게 시작한 겁니다. 엑스엠엘이 나오면서 브이알엠엘도 엑스쓰리디로 갈아탔죠. 그리고 아이에스오 표준으로 번호도 받고, 거기에 나오는 이제 용어들이 에이피아이, programming interface죠. 인코딩, classic 브이알엠엘, 그 다음에 엑스엠엘, binary는 전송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압축해서 빨리 전송하는 거. Scene Access Interface, hierarchical하게 모델을 나눠서 구조화하는, 거기에 language는 자바하고 자바스크립트. 기술적으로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되나 하는 걸 보여주는데, 맨 밑에 하드웨어, operating system, OpenGL, 그 위에 왼쪽에는 엑스쓰리디를 위한 브라우저가 따로 있고요. 오른쪽에 이제 WebGL이 요즘에 스마트폰이 오면서 유명해진, 그 위에 지금 뭐 어플리케이션들이 올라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저는 브이알 연구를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연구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꿈이 있었어요. 월드와이드 웹은 주로 텍스트 위주고 가끔 이제 사진이 embed 될 수 있는 정도의 구조였습니다. 제 꿈은 브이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기다가 쓰리디를 embed 시키면 얼마나 좋겠는가. 학생들하고 같이 넷스케이프라고 하는 웹 브라우저에다가 쓰리디를 embed를 시켰습니다. 웹에서 창을 열고 쓰리디로 내비게이션하고 interaction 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 가장 먼저 그 테스트 해본 것이 실험실을 그대로 쓰리디 모델링 해가지고 웹페이지에다가 embed 시켰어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아바타를 다 집어넣어서 저희 lab 홈페이지에 들어와가지고 학생들을 대신하는 아바타와 채팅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는 웹이 쓰리디 world와 interaction하는 포탈이 되겠다. 조만간 이것이 웹의 주 interaction 방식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제 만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아직도 웹에서 쓰리디로 information을 access하는 거는 제한적인 것 같아요. 기술이 부족하냐? 전 기술 부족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는가? 또 killer application은 뭔가 하는 거는 예나 지금이나 아직 open issue로 남아 있습니다. 어쨌든 웹 access의 상당 부분이 쓰리디화 될 것이다 하는 그런 꿈은 가지고 있습니다. 언택트 시대에 와가지고 교육의 이슈가 이제 크게 부각이 됐는데, 이천십삼 년에 대한민국의 공학 분야의 석학 교수님들을 다 모으면 유명한 대학은 virtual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시작했어요. 가상 공간에 지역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학생들이 한 공간에 같이 모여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 공간에 교수가 있는 것처럼 느껴서 가상 공간에서 여러 대학교의 수업을 같이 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실험을 하는 샷입니다. 일종의 하이브리드 교육, 즉 온라인, 오프라인, virtual reality 같은 공간 내에서 하이브리드 형태의 교육이 앞으로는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브이알 입장에서 보면은 언택트 시대에 브이알이 가장 중요한 technical solution이 될 걸로 생각합니다. 브이알의 르네상스가 또 올 걸로 봅니다. 그렇게 되면 교육뿐만이 아니고 의료 서비스, 엔터테인먼트, 예술 행위 이러한 것들이 가상 공간에 흡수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웹쓰리디 관련해서 어떠한 기술 트렌드가 있는지, 실제 산업 분야에서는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고 또 사용될 것인지.
웹쓰리디가 사실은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웹에서 쓰리디가 돼? 라고 이렇게 의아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존재해왔고 히트를 못 친 거죠. 그동안은 마켓에서도 특별한 니즈가 없었고 업계에서도 투자를 많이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학계에서는 끊임없이 연구를 하셨던 거죠. 최근에는 웹쓰리디가 자꾸자꾸 발전하고 지피유 가속을 이용하는 라이브러리나 WebGL 같은 게 점점 발달함에 따라서 웹페이지에 embed 돼 있는 그 화면에서도 굉장히 고성능의 쓰리디를 렌더링할 수 있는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쓰리디 캐드를 웹 브라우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수년 전부터 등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 이미 웹쓰리디는 알게 모르게 굉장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쓰리디로 존재해왔던 많은 컨텐츠와 서비스들이 이미 웹화되었고요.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 특이점이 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지금까지는 웹에서 쓰리디를 왜 써야 돼 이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온라인, 이제 협업 이런 것들이 갑자기 대두되면서 우리는 쓰리디로 설계해야 되고 쓰리디로 시뮬레이션 하는 회사인데 우리는 어떻게 소통하지? 우리 어떻게 협업하지? 코로나 때문에 이제 특이점이 온 겁니다. 그래서 협업을 해야 되는 세상이 된 거고요. 이제는 hyper connected, 이제 초연결 시대로 가고 누구든 접해야 되고 그 소프트웨어가 없고 라이센스가 없더라도 협업을 하게 만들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눈은 웹으로 돌리게 되고 웹에서 쓰리디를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솔루션을 만들게 됩니다. 최근에는 대부분의 쓰리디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회사들이 웹에서 웹쓰리디를 이용해서 협업을 할 수 있는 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native한 환경에서 작업한 것들을 공유하고 협업을 할 때는 이제 웹상에서 이제 게시를 한 다음에 누구든지 이제 서버에 연결돼서 일을 하는 그런 일들이 이제 전문 업계에서 이미 벌어지고 있고요. 이제 일반 소비자 쪽에서도 큰 변화들이 있습니다. 웹에서도 일반인들, 전문직이 아닌 그런 분들한테 쓰리디를 이용한 어떤 쇼핑이나 엔터테인먼트나 이런 시장이 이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어플리케이션에서 벌어지고 있던 일들이 웹으로 옮겨지고 있고, 그래서 과거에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못했던 것들이 웹이기 때문에 가능한 지금 시점이 어떻게 보면 학계에서 굉장히 많이 기술을 개발해 놓으셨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실제로 쓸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웹에서 쓰리디 서비스를 가능케 하자는 거는 좀 오래된 꿈이었죠. 인지적으로 볼 때 컴퓨터 화면은 투디고 그 화면 너머에 쓰리디 모델이 존재하죠. 쓰리디 모델이 있더라도 user 입장에서는 쓰리디 모델이 프로젝트된 이미지를 보게 되죠. 쓰리디 모델이 프로젝트된 이미지와 직접 사진을 찍은 이미지와는 quality 차이가 납니다. 그 quality 때문에 웹 쓰리디 같은 서비스가 잘 제공이 안 되는 거라고 봐집니다. 아직도 일반인들이 쓰리디를 받아들이기에는 가야 될 길이 상당히 멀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웹 쓰리디나 쓰리디 활용 쪽에서 보면 스마트 시티, 스마트 제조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고요. 무인 자동차도 결국은 카메라 센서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충돌을 하기 전에 빨리 인증해야 되니까 삼 차원 환경에 우리가 충돌을 방지하려고 그러면 삼 차원적으로 인식을 해서 대피를 해야 되니까요. 쓰리디 피디에프라고 해갖고 그림 속에 있는 삼 차원 물체를 돌려볼 수 있게 되고, 사용하시는 분마다 접하는 속도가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그런 기술들이 굉장히 빠르게 진전되고 있다.
디지털 twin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이슈가 되고 있고, 이 웹쓰리디하고 디지털 twin은 어떤 연관관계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디지털 twin이 디지털로 이제 쌍둥이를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관건은 디지털화 시켜서 데이터를 그대로 복원하는 겁니다. 왜 이런 것을 하느냐? 데이터를 시각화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디지털 twin이 도시개발이나 광고 시스템이나 이런 기반을 관리하고 운영하고 시뮬레이션 할 때 많이 쓰이는데, 쉬운 예를 말씀을 드린다면은 사람들이 움직이는 동선의 문제점이라든지 자동차들이 운영이 되는데 원활하게 교통이 잘 순환이 되는지, 전에는 투디로도 충분했습니다. 이제 이런 거 이제 한계가 온 거죠. 그러면서 이왕이면은 쓰리디로 좀 보자. 시뮬레이션 돌릴 때도 시뮬레이션을 쓰리디로 돌리는데 화면에서 데이터 확인할 땐 투디로 보니까 너무 불편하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쓰리디화 하는 게 됐고요. 이왕 쓰리디화 할 바에는 scanning을 정교하게 해서 현장을 가서 교각을 스캔하고 산을 스캔하고 건물을 통째로 스캔하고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scanning을 해서 디지털로 이제 구현을 하고요. 그 안에서 sensing된 데이터나 벌어지는 것들을 이제 쓰리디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 관리자 입장이나 학자 입장이나 굉장히 용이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돌려볼 수 있고 실험도 해볼 수 있고 컴퓨터상에서는 그런 것들이 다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이제 전문 소프트웨어들이 있었죠. 전문 소프트웨어에서 많이 발전됐습니다만 소수의 분들만 접촉을 할 수 있었고 발전하기도 굉장히 이제 힘들었던 거고요. 요즘은 이제 집단지성 같은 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웹 쓰리디를 구현해서 공개하고 인터페이스도 다 웹 기반으로 만들어서 수치도 넣어볼 수 있게 해주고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현실에서 있었던 일들을 가상의 공간으로 이제 옮겨오는 일들이 지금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digital human까지 가게 돼서 현재 존재하는 사람을 복제해놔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도 이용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점점 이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전문 업계에서는 데이터를 쓰리디로 시각화를 해야 된다는 점이 필수로 가고 있고요. digital twin이 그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슈들이 생기고 많은 장소에서 접촉을 해야 되고 연결을 해야 되다 보니까 웹 기반으로 하는 것이 가장 용이해서 글로 또 가고 있고요. 이제 에이아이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도 예전에는 막대 그래프, 선 그래프 이런 걸로 다 봤죠. 에이아이가 되면서 빅데이터 되고 양이 넘쳐나다 보니까 투디 base인 이미지만 가지고는 데이터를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거든요. 이런 이슈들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에이아이 쪽에서도 쓰리디 visualization이 이제 발전하고 있죠. 여기서도 특정 어플리케이션을 떠나려면은 웹 쓰리디를 써야 되는 상황이 된 거고 굉장히 큰 이슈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twin이란 말이 유행하기 전에 mirror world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Real world에 있는 것을 그대로 쓰리디 모델링을 해서 cyberspace에다가 넣자. 그리고 그것을 내비게이션하고 interaction 하자. 기본적인 개념은 똑같다고 봅니다. 다만 최근에 이제 digital twin은 조금 더 practical한 측면에서 정리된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상당 부분 시각적인 데이터 위주로 digital twin을 구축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시각 데이터만이 아니고 그 내면에 physical information이나 abstract information이 또 embed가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건물에 전선이 embed 되어 있고 에너지를 얼마만큼 소모하고 생성해내는지 모든 데이터들이 다 embed가 될 수 있겠죠. Physical한 것에는 건물의 재질 같은 것도 digital twin에 구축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공학 쪽에서는 예를 들어서 핵융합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핵융합 에너지 플랜트를 구축하기 훨씬 이전에 시뮬레이션을 해봅니다. 핵융합을 시뮬레이션 하는 거는 microscopic world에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방대한 데이터를 요구하거든요. 그런 것도 역시 그 digital twin이라고 보고요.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세포와 바이러스가 어떻게 interaction 하는가 역시 real world에서의 실험을 하기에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드니까 virtual world로 옮겨가지고 microscopic한 레벨에서 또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Digital twin 개념은 scope가 굉장히 뭐 거대에서부터 미시세계까지 방대하고, physical world를 digital twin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소위 얘기하는 level of detail이 그 어느 정도까지 요구하느냐에 따라서 digital twin을 구축하는 문제는 방대한 그 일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기본적으로는 physical world와 virtual world 간의 symbiosis를 형성하는 것이 가장 key issue다라고 본다면 digital twin과 real world와의 interaction, 그거 두 개를 잘 활용해서 새로운 사회를 구축하는 게 앞으로의 큰 이슈라고 봅니다.
야, 앞으로 이 웹쓰리디 관련해서 어떻게 변화가 있을 것인지, 또 시대에 맞춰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좀 얘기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웹 쓰리디에서 물건을 보여주고 이런 것도 사실 정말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속단하긴 이릅니다만 웹 쓰리디가 예전에는 일부 회사나 일부 업계에서 쓰였다면은 이제는 좀 대중화가 될 시기가 되지 않았을까. 관련된 기술들도 꽃을 좀 많이 피워서 가장 문제였던 속도 문제도 많이 해결이 되고 있고, 유저들도 이제는 그런 니즈도 있고 기존보다는 많이 발전될 것 같고요. 쓰리디에 대한 니즈는 올라갔는데 웹이랑 안 만났다는 게 기존의 사례였다면 앞으로는 니즈가 있었던 쓰리디와 범용성이 높은 웹이 만남이 벌어져서 이제 좀 많이 쓰이지 않을까. 투디 위주로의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준비를 하셨다면은 개발도 디자인도 쓰리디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기존의 모든 유아이, 유엑스, 데이터 이런 게 다 다 투디 기반이 많거든요. 닫는 버튼은 X고 스크롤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야 되고, 근데 이제 쓰리디로 됐을 경우에는 전혀 없었던 것들을 생각해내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우리가 직접 개발하고 준비해야 되고 주도할 수 있는 역할을 하려면은 리얼 월드의 것을 참조해서 쓰리디 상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런 거에 대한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쓰리디가 반드시 웹으로 attach돼서 제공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웹이 아닌 또 다른 형태의 플랫폼으로 제공이 될 것인가. 어쨌든 또 다른 플랫폼이 나오더라도 쓰리디를 웹으로 전송하는 그런 서비스는 더 활성화될 거라고 봅니다. 사 차 산업혁명 때의 미디어는 무엇이 될 것인가? 지금도 즐기고 있는 인쇄 매체, 전자 매체, 컴퓨터 매체가 그대로 있을 겁니다. 거기에 덧붙여 가지고 브이알 기술이 활용된 새로운 형태의 미디어가 나오기를 희망을 합니다. 새로운 미디어가 일반 가정에 어떤 형태로 제공이 될 것인가? 티비가 브이알을 제공해주는 새로운 가정용 단말기가 되지 않을까? 그 콘텐츠는 인포메이션만이 아니고 체험 전체를 제공해주는 클라우드, experience cloud라는 형태로 존재해서 가정에서는 버추얼 비전 형태로 제공이 되고 스마트폰에서는 다른 형태의 쓰리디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하는 것이 앞으로 제 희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